자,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한 가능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죠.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우리가 적분을 해서 에프엑스를 구할 수가 있고요. 자, 에프엑스를 구해보면은 여기 위에 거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씨원, 뭔가 적분상수 붙긴 할 텐데 뭔지 모르니까 그냥 씨원이라고 할게요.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여기는 x세제곱, 여기는 x제곱이니까 그냥 이렇게 합쳐서 쓸게요. 에이엑스 세제곱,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씨투 이렇게까지. 이거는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. 근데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는 건 연속이란 얘기고, 근데 영일 때 지금 불연속일 것 같으니까 여기를 연속으로 맞춰주려면 영 넣었을 때 영, 여기도 영이니까 얘랑 얘만 같으면 되겠죠. 그래서 요 적분상수 두 개가 똑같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여기 그냥 c라고 바꿔서 쓰도록 하고요. 에프이가 에프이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이십사다라는 걸 이용을 한번 해보면 어, 에프이는 여기 위에다 넣어야 되겠죠? 그래서 십이 플러스 c가 될 거고요. 에프 마이너스 삼의 경우에는 여기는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구기 때문에 마이너스 십팔 에이 플러스 c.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빼면 십이 플러스 십팔 에이가 나오는데 요게 이제 마이너스 이십사가 된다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십팔 에이가 마이너스 삼십육이 되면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그래서 답은 이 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.